화창한 공원, 젊은이들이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고대의 지혜가 어떻게 현대의 삶을 안내할 수 있는지 궁금하신가요? 잠언 3장에서 시간을 초월한 교훈들을 살펴보겠습니다.
결정을 내려야 하는 젊은이들의 다양한 장면들이 빠르게 교차됩니다.
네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에 의지하지 마라. 크든 작든 모든 결정에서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더 큰 것을 신뢰하는 것에서 지혜가 시작됩니다.
다음은 관대함.
네 힘으로 행할 수 있는 동안에 선을 행할 자에게 선을 아끼지 말라. 손을 내밀어 도움을 주거나 지식을 나누거나 미소를 주는 것처럼 당신의 작은 친절한 행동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. 그리고 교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? 내 아들아, 주의 징계를 싫어하지 말고 그의 책망을 싫어하지 말라. 실수에서 배우는 것은 쉽지 않지만 모든 도전은 더 강하고 지혜롭게 성장할 기회입니다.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피하라. 이것이 네 몸을 건강하게 하고 네 뼈에 양식을 주리라. 겸손을 받아들이고 잘못된 길을 피함으로써 평화롭고 건강한 삶을 이끌 수 있습니다. 지혜는 그저 옛말이 아니라 매일 더 나은 삶을 사는 방법입니다. 더 많은 통찰을 얻기 위해 구독하세요.